네, 안녕하세요. 동서울대 연기예술과 교수 김혜주입니다. 네, 저는 제1 다시 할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동서울대학교 연기예술과 김혜주 교수입니다. 저는 이제 교수뿐만이 아니라 밖에서는 KBS 공채 성우 21년 차로 성우 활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배우, MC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굉장히 즐겁게 하루하루 잘 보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회, 경제, 문화, 교육 등 각 분야별로 조금 더 기존의 형식적인 틀을 깨고 조금 창의적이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 모범 사례로 좀 읽혀져서 앞으로도 조금 나비 효과처럼 잔잔하지만 좋은 쪽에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우리 국민들이 각각 그 분야에서 더 좋은, 더 나은 삶을 함께하기 위한 그런 혁신적인 상이라고 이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대단해서 받은 게 절대 아니고요. 제가 문화정책 부분으로 수상을 하게 됐는데 이 자체가 아마도 더욱더 열심히 해달라고 그런 이렇게 채찍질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이 분야에 있어서 노력하고 의견을 개진하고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하는 거지, 제가 정말 뭐 진짜로 모범 사례라고 생각해서 훌륭해서 됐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교육의 질과 양과 그리고 여러 가지 탄력적으로 트렌드를 반영한 교육을 잘 살려야겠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다짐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네. 대학 강의 자체는 14년 차인데 그때서부터 어떤 결심을 했고 어떤 걸 실천해 왔냐면요. 매 방학마다 희망자에 한해서 제자들과 함께 문화예술 혹은 문화예술 교육에 관련된 봉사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쭉 해왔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문화예술 정책에 대한 포럼도 제가 굉장히 부지런히 참석을 하고 있고, 특히 우리 동서울대 신문사에도 그 예술 정책에 대해서 제가 기고를 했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저의 생각과 그리고 뜻을 만방에 알리고, 저희는 연기예술과이기 때문에 간단한 공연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동화 공연을 한다든지 혹은 보육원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스토리텔링식으로 옛날 이야기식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그 보육원 친구들은 그 자리에서 뭔가 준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리고 또 시각장애인을 위한 녹음 봉사. 그리고 또 제가 성우이자 배우이기도 하니까 우리 제자들한테는 들어가기 전에 짧은 원포인트 레슨. 지금도 제자를 많이 연결시켜서 다른 극단의 취직 혹은 데뷔 무대를 제가 지금도 계속 해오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거 그리고 제 극단도 만들어서 더욱더 많은 제자들에게 프로 무대로서의 데뷔 무대를 하고, 그리고 사회생활에 나왔지만 프로로서도 제가 조금 더 따뜻한 환경에서 더 이끌어주고 싶고 도움이 되고 싶고, 저도 제자들과 함께 하면서 그 굉장히 보람이 느껴지고, 제자들이 어디 가서 혹시나 선입견으로 차별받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거를 뛰어넘어서 그 친구의 다양성을 더 개발해주고 싶고, 그래서 학교 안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 교육과 사랑과 실천으로 저도 평생 노력하면서 하겠다는 다짐이자 실천의 계획이자, 그리고 예술적으로 데뷔가 늦어져서 안타까워하는 친구들, 노력하는 그 재능 많은 제자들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다는 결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젊음 자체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시간은 돈으로 살 수가 없어요. 부모님께 받은 재산이나 이런 거는 돈을 다 다룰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시간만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게 정말 고귀한 본인만의 자산입니다. 그 시간을 똑같이 주어지는 그 24시간 매일매일을 놀 때는 충분히 노시고, 쉬실 때는 충분히 쉬시고, 본인의 시간은 본인의 인생은 본인의 거잖아요. 충분히 관할하셔서 부자가 되세요. 그렇다면 자신의 인생이 조금 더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발전돼 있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희망찬 여러분을 통해서 많이 배웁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그 해맑음과 진취적이고 그리고 창의적인 그 마음 저도 많이 배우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